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수련회 말씀입니다. 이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이번 겨울 수련회는 하나님 나라로 떠나는 여행, 줄여서 하나투어입니다. 여행은 사람을 늘 들뜨게 합니다. 여행지에 대한 호기심과 여행을 가는 동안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눌 교제의 기쁨을 상상하며 우리를 설레게 합니다. 더욱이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여행을 떠날 경우에는 더더욱 설렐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 수련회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가보지 못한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먼저 여행 날짜는 1월 21일, 22일 월 화요일이며 무박 2일입니다. 수련회 기간 동안 밖에서 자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있는 것을 잘 알지만 교회 분립과 제반 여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무박을 하게 된 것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수련회에는 실컷 재워주겠습니다. 둘째, 이번 수련회는 여행 컨셉으로 진행됩니다. 여러분이 착용할 명찰도 여행 티켓처럼 만들고 접수하는 분, 강사분들도 항공사 복장으로 여러분을 맞이할 것입니다. 셋째, 2일차 여행지는 에버랜드입니다. 에버랜드는 많은 사람들이 다녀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에버랜드 여행은 기존에 다녀온 것과 전혀 다를 것입니다. 부모님, 선생님 눈치 보는 일 없이 도착해서 돌아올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아무 간섭도 하지 않을 테니 온전히 친구들과 마음껏 놀면 됩니다. 사람이 많아서 지금껏 타지 못했던 모든 놀이기구를 다 이용할 수 있고 눈썰매장에서 지칠 때까지 놀아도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자유롭게 놀듯이 친구들과 마음껏 신나게 뛰어노십시오. 선생님들은 일절 간섭하지 않습니다. 그뿐 아니고 갈 때, 올 때 간식과 에버랜드에서 통용되는 식사 쿠폰을 모두에게 지급할 것이니 배고프면 언제 어디서든지 사 먹으면 됩니다. 그래도 배가 안 차서 배고프면 캠프동을 통째로 빌렸으니 언제든지 들어와서 따뜻하게 준비된 맛있는 간식을 먹고 편하게 휴식을 취하다가 다시 나가서 놀면 됩니다. 넷째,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에버랜드가 하나님 나라를 상징한다면 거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은 먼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쁨은 오직 하나님 나라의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진행하는 1일차 여행이 중요합니다. 1일차 여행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방법을 알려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는지, 왜 가야 하는지, 그렇게 많이 듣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무슨 의미인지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곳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실현하고자 하는 교회도 또한 즐거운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수련회도 즐거워야 합니다. 즐거운 수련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상입니다.